안녕하세요. 도예공방 이층그륵의 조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사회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병의 형태 중에서도 이제 와인병을 기본으로 해서 우리 전통의 민화에서 보여지는 책가도의 어떤 그런 개인의 취향이 담겨져 있는 구성에 책가도에 와인이 있는 형태, 그리고 책들을 옆에다가 세우고 내가 좋아하는 꽃과 향과 뭐 기타 물품들을 수납하는 개인의 취향이 온전히 담겨질 수 있는 제품 컨셉으로 이제 구현을 했습니다. 북엔드라고 하면 보통 이제 니은자 형태로 해서 형태를 온전히 책의 무게를 이제 감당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기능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도자기로만 이렇게 세웠을 때는 쓰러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어서 오브제로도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힌지를 장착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게 이제 금속성이다 보니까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서 가죽으로 그 부분을 힌지를 마감을 하고 도자기에 부착을 해서 제품이 딱 봤을 때 돌출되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구성이 어우러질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줄 수 있도록 했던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이 작업을 하면서 가장 좀 고민이 깊었던 부분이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용 목적이죠. 그 용도가 무엇인가, 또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 컨셉을 잡는 데 굉장히 좋아요. 그 부분에 가장 큰 역점을 두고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도자기 공방을 하다 보면 공예가라고 하면 보통은 본인이 디자인을 하고 본인이 작업을 그 마무리까지 제품 생산까지 대부분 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너무 이제 본인의 작업 방향에 치우쳐서 한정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DDP 페어 같은 경우에는 멘토님들과의 어떤 그런 상담도 있고, 오히려 러프하게 그냥 내가 혼자서 작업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긴장감 있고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나 의견 같은 것도 수렴을 해서 어, 그거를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제품으로 생산하는데 많은 이렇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도 작업을 함에 있어서 방향을 다른 분들의 도움이라든가 의견을 수렴하면서 보편적으로 사-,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들이 좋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공유하고 받아들일 생각이 있습니다.